천안시 주민자치연합회의 제10기 회장으로 조경호 회장이 취임하는 회장 이·취임식이 17일 오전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천안시 주민자치연합회장 이·취임식 사회를 맡은 사무총장 윤길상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천안시 주민자치연합회 제9기 10기 회장 이·취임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천안시 주민자치연합회 10기 회장으로서 취임하시는 조경호 회장님께 축하와 함께 응원을 드립니다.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한 지난 2년은 저에게는 큰 영광이었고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9기 주민자치연합 회장으로서 역할을 다 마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신 위원장님 및 회장님, 각 공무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코로나19를 인해 위축되었던 주민자치가 새롭게 출범한 10기 주민자치연합회에 함께 다시 한번 비상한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 중심에는 오늘 취임하는 조경호 위원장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천안시 자치는 행안부형 주민자치회 및 충남형 주민자치회를 통해 주민자치회 시범사업을 진행하였고 이제 본격적으로 천안형 주민자치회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10기 주민자치연합회 및 회장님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민자치는 말 그대로의 주민이 주제가 되어 함께 둘러보고 함께 논의하고 함께 실행하는 과정이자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라 30개 읍면동 주민자치가 서로 응원하고 위원장님들과 회장님들이 오늘 취임하는 조경호 회장님을 중심으로 힘을 모으고 열정을 모아야 하는 일이지만 충분히 잘 해내시리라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취임하는 조경호 회장님과 10기 주민자치연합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이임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걸음해 주신 모든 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려야 마땅하나 부득이 시간 관계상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10기 천안시 주민자치연합회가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자리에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귀한 내빈 여러분과 위원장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난 2년간 제9기 천안시 주민자치연합회를 이끌어주신 신성철 전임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들께도 수고하셨다는 말씀과 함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천안시 주민자치연합회 회장으로 취임하는 오늘 저는 제10기 연합회 2년의 역할과 주민자치연합회 회장으로서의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에 대해 저 스스로 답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천안형 주민자치회를 만드는 데 있어 주민자치의 본질적 가치에 부합하고 기초가 튼튼한 모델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다양하고 전문적인 논의와 협력을 위해 TF팀을 구성하고 30개 읍면동의 주민자치와 주민자치위원회 그리고 연합회와 천안시 행정 전문가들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고 대화하여 제대로 된 천안형 주민자치회 모델을 만들겠습니다. 다양한 세미나 및 공부하고 토론할 수 있는 주민자치 학교 과정 준수하여 주민이 주민자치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진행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8기 연합회에서 처음으로 시작하여 천안시 주민자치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천안시 주민자치 박람회를 다시 개최하는 것이 연합회가 해야 할 일 중 큰 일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제9기에서는 이러저러 사정으로 열리지 못했던 박람회가 주민자치의 정보를 교류하고 역량을 키워낼 수 있는 너무나 중요한 행사라는 것은 누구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새로 시작하는 제10기의 연합회가 반드시 계승 발전시키는 일이야말로 너무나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제10기 주민자치연합회 회원 및 각 읍면동 800여 위원님들과 힘을 모아 천안시 주민자치의 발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의 주민자치연합회 회장님이 이 취임식을 갖게 된 것을 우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무엇보다도 먼저 2년간 천안시 주민자치연합회를 잘 이끌어 주시고 이임하시는 신성철 회장님과 집행부에 대해서 그간의 헌신과 노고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아울러서 오늘 새롭게 취임하시는 조경호 회장님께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드리고 또 새로운 집행부에 대해서도 큰 기대를 걸고 있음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쌓아오신 경험과 열정을 바탕으로 천안시 주민자치연합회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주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와 주민자치회 위원님들을 유독 힘들게 만들었던 지난 한 해 동안 지역의 위기 시마다 가장 먼저 달려와서 봉사와 헌신을 아끼지 않으셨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무엇보다도 코로나19 지역 활동뿐만 아니라 지난 8월에 집중호우 활동을 통해서도 솔선수범 하시면서 수해 의연금까지 기탁하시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큰 공헌을 해오신 주민자치위원회와 주민자치회 그 회장님 여러분 그리고 위원님들 여러분에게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해 코로나19로 인해서 주민자치 활동에 적지 않은 제약과 아쉬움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마는 올해는 여러분과 더 많은 소통과 지원으로 주민자치위원회가 본격적으로 활성화될 수 있도록 시 차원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을 다짐드립니다. 지역의 리더이시자 우리 시의 든든한 시정 파트너이시기도 한 주민자치위원회와 주민자치회 위원님 여러분들께서 2021년 올해 더 높이 도약하는 새로운 천안의 미래를 함께 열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시는 현재 일상 회복을 위한 희망의 디딤돌이 되어줄 백신 접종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온 연말까지 대상자 70% 접종을 목표로 해서 오늘 아침에도 자체 그 연습, 그 시범 그 연습을 했었습니다마는 시민 면역력 확보와 일상 회복을 위해서 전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우리 주민자치위원님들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와 응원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천안시 주민자치연합회장 이취임식을 축하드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늘 건강과 행복이 깃드시는 아주 뜻깊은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모범적 사례로 충남형, 천안형 주민자치회를 도입해서 진행하려고 하더라도 상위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쉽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 번 더 문진석 국회의원님께 부탁을 드렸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중앙회 회장님 잘했죠? 네. 또 한 가지는 제가 의장에 취임한 지 지금 10개월 됐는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 깜짝 놀랐냐면, 주민자치회 역량이 이렇구나. 왜냐면 우리 시의원님들 저희 본회의장 빼고 제일 많이 봤어요. 제가 10개월 동안 우리 시의원님들 16분 오신 거요. 제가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도의원님들도 상당히 많이 오셨는데 더구나 상임위원장들 다 오셨어요. 우리 시의원님들 힘내시라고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가 지금 삼선 의원입니다. 6대 때부터 시작했는데요. 6대는 어떤 논란이 있었냐면요. 이게 과정들입니다. 왜냐하면 주민자치 예산제가 도입이 돼서 의회에서 조례를 만드는데 의회에서 상당히 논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은 예산에 대한 편성이라든지 예산에 대한 심의 의결에 대한 부분에 의회 권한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주민들한테 일정 정도 돌려주자, 이 부분이 주민참여 예산제가 이런 부분을 왜 주민들한테 돌려주냐에 대한 논란이 있었어요. 있어서 찬반 토론까지 저희 의회 내에서도 진행됐던 과정들이 있었고 천안시 의회에서도 6대 때 그 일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떤 분위기냐면요. 지금 아마 천안시 의회 의원님 25분인데 주민참여 예산이라든지 지금 주민자치회로 변화 발전하면서 주민총회에 대한 부분인데 어떤 선출직 공직자가 주민총회에 대해서 결정했던 내용들을 번복하거나 반대하거나 이럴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그런 분위기로 저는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의원님도 동의하시죠? 목소리가 작으신데요? <laughs> 저희 천안시 의회 의원님도 그렇고 도의원님도 계시는데 아마도 앞으로 우리 지방의회에서는 주민총회에 대한 역량에 대한 부분을 더 강화를 어떻게 시킬 것이냐, 우리의 권한이 다소 줄더라도 또 집행부의 권한이 다소 줄더라도 주민총회에서 나타났던 모습도 어떻게 발현시키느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좀 더 고민을 많이 할 거라는 좀 생각이 좀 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천안시 같은 경우는 올해 제가 알기로는 마중물 사업 한 10군데 정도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중물 사업을 통해서 9군데의 주민자치위원회를 주민자치회로 전환시키고 내년에는 8군데, 내후년에는 8군데 해가지고 앞으로 3년에 걸쳐서 주민자치위원회를 주민자치회로 탈바꿈하는데 많은 예산 지원을 우리 박상돈 시장님을 비롯해서 집행부에서 편성을 할 것이고 천안시의회에서도 앞으로 적극적으로 지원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앞으로도 주민자치법이 제정이 된다고 하면 방향 자체는 우리 주민자치회에서 주민총회를 통해서 직접 정책을 결정하고 또 예산도 편성하고 나중에 집행까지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천안시와 천안시의회도 주민자치연합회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민자치의 중심이 주민이 아니고 공무원들이었습니다. 공무원들 중심으로 돼 있으니까 주민자치위원장님들이 많이 답답해 하셨는데, 지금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두 가지 법의 종류는 하나는 주민들을 주민자치회의 주체가 되도록 하려는 법이 하나 있고요. 하나는 시민단체가 주민자치회의 주체가 되도록 하는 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두 개 법이 잘 발의되어 있고요. 이제 문석 의원님께서는 지난번에 주민들이 주체가 되는 이 법에 정말 공동 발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리고요. 이 법이 정말 무난하게 통과돼서 정말 멋있게 작동할 수 있도록 우리 의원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오늘 제가 대한민국의 또 천안의 주민자치 발전을 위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부터 4박 5일간 드려도 아마 다 못 드릴 것 같습니다만은 축하회장 장소니까 이만 이제 간략하게 마치면서 한 가지 부탁만 올리겠습니다. 주민자치 쉽지 않습니다. 매우 어렵습니다. 개인적인 영역에서 살던 주민자치위원님들이 천안시라는 공적 영역에서 활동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쉽지 않지만 하면 됩니다. 그 하면 되는 주민자치의 중앙회장도 기꺼이 참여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 도와가면서 주민자치의 길을 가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축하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민자치회는 어느 단체보다 리더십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 다 실력 있는 분들이 이렇게 연합회를 구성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의 더 많은 열정과 관심으로 우리 천안시 주민자치가 대한민국 어느 지역보다 잘 될 것이라고 그렇게 확신하면서요. 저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민자치재정법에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자치위원회 여러분들과 함께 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지금 여기 계신 분들한테 진심 어린 박수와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주민자치연합회를 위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